삼십육 절부터 봉독하겠습니다. 이사야 삼십칠 장 삼십육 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십팔만 오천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라. 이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하더니 자기 신 니스록의 묘에서 경배할 때에 그 아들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도망한 고로 그 아들 에살핫돈이 이어 왕이 되니라. 아멘. 네, 삼십육 장부터 읽어야 되는데 길어서 뒤 결론 부분만 이렇게 기술했습니다. 삼십육 장 보시면 히스기야 왕 십사 년이라 그랬는데, 음, 우리 아시리아에 남겨져 있는 기록에 의하면 이 시기가 주전 칠백 년이랍니다. 주전 칠백 년인데, 음, 히스기야 왕 십사 년은 좀 그 시기하고 좀 안 맞는, 그래서, 음, 이 기록 자체의 어떤 그 사본으로 옮겨 적을 때, 음, mistake가 있었을 수도 있고, 성경에 보면 그런 부분들이 요소들이 조금 있습니다. 음, 그럴 수도 있고 또 다른 설명도 있기도 한데, 여간의 세계사적으로 보면 주전 칠백 년에 어, 아시리아 왕이 유다를 공격하였다, 예루살렘을 공격하였다, 이렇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그때 시기다, 이렇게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때 아시리아 왕 산헤립이 유다의 요새화된 도시를, 모든 도시를 취했다. 그래서 예루살렘 남서쪽에 한 삼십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라기스를 치고 있었다. 그러니까 여기가 예루살렘인데 예루살렘에 삼십사 킬로미터면 한 요 정도 되겠죠. 라기스라고 하는 성을 쳤는데 이쪽으로부터 이제 와서 공격을 하는데 예루살렘을 남겨두고 북이스라엘을 치고 남유다를 치는데 예루살렘은 남겨놓고 이 아래쪽을 먼저 친 겁니다. 왜냐하면 어, 이 아시리아의 실제적인 공격 대상은 여기 이스라엘이 아니고 남쪽 이 애굽, 애굽 지역을 치는 것이 주 목적이기 때문에 이 길 도중에 있었던 이것도 치기는 치는데 본 공격의 대상이 아니었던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먼저 치고 나중에 이제 예루살렘을 공격하는 이러한 방식으로 했기 때문에 쭉 내려간 것이 아닌 거죠. 놔두고 가서 공격하고 나중에 이제 예루살렘을 치려고 하는 이런 상황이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장군인 랍사게를 보내가지고 예루살렘에게 너희 항복해라. 왜냐하면 양쪽으로부터 협공을 받으면 안 되잖아요. 애굽까지 이렇게 내려갔는데 양동 작전으로 해서 애굽도 공격을 하고 뒤에서 예루살렘도 유다가 공격을 하고 이렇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예루살렘을 먼저 항복을 요구한 다음에 이제 내려가서 본격적으로 애굽을 치는 이러한 상황을 <laughs> 만들려고 해서 예루살렘의 항복을 요구합니다. 그러면서 사 절 말씀에 네가 무엇을 신뢰하고 있느냐? 너희가 지닌 확신이 뭐냐? 항복하지 않으려고 하는 너희들의 확신이 도대체 뭐냐? 그러면서 십이 절에 너희들은 앞으로 똥을 먹게 될 것이다. 너희들의 요를 마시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막 위협을 합니다. 그러면서 십육 절에는 만약에 항복을 하면 우리 땅으로 데리고 가서 누리도록 하겠다. 이렇게 또 회유책을 사용하기도 하고 현재의 삶을 그대로 보장하겠다는 것입니다. 삼십육 장 십이 절에 랍사게가 가로되 왕이 보낸 장군이지요. 내 주께서 산헤립, 산헤드립 왕이 나의 주께서 이 일을 너희의 주와 내게만 말하라고 나를 보낸 것이냐? 너희와 함께 자기의 대변을 먹으며 자기의 소변을 마실 성위에 앉은 사람들에게도 하라 보내신 것이 아니냐라고 하면서 막 위협을 하지요. 그러면서 십육 절에 히스기야를 정종치 말라. 앗수르 왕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내게 항복한다면 너희가 각각 자기의 포도와 자기의 무화과를 먹을 것이다. 너희들의 현재 삶을 그대로 보장해 주마. 이렇게 회유책을, 우리 마귀가 그러지 않습니까? 나한테 그냥 절을 해. 그러면 어떻게 했게? 세상의 모든 영광은 그냥 그냥 누려도 돼. 마귀는 항상 그렇습니다. 이것을 꼭 뭐 영적으로만 해석할 이유는 없지만 늘 그러한 방식으로 위협도 하고 또 회유도 합니다. 마귀가 이런 식으로.
혹시 히스기야가 애굽을 믿고 그러는 것이 아닌가 싶어가지고 내가 애굽을 의지하는 거냐? 그런데 음, 애굽은 무엇에 불과하다? 짓밟힌 갈대 지팡이에 불과하다. 삼십육 장 육 절이지요. 보라, 내가 애굽을 의뢰하도다. 그것은 상한 갈대의 지팡이와 똑같다. 근데 이제 삼십육 장 칠 절에 보시면 재미, 재미있다기보다 좀 특이한 표현이 있어서 이게 무슨 말씀인가? 혹시 내가 이르기를, 삼십육 장 칠 절입니다. 우리는 우리 하나님을 여호와를 의뢰하노라 하리라마는 그는 그의 산당과 제단을 히스기야가 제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하기를 너희는 이 제단 앞에서만 경배하라 하던 그 신이 아니냐 하셨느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산당들이 많이 있었죠, 유다에. 그런데 어, 아시리아의 신관에 의하면 제사를 드리는 그런 어떤 생추어리, 성소, 성수가 많을수록 신이 좋아하는 겁니다. 신에게 제사하는 성소가 많을수록 좋아한다고 그들은 생각한 겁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개혁을 통해서 산당을 없앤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아시리아 왕의 입장에서 보면 너희 신이 너희를 혹시 돕는다고 너희의 왕이 그 신에게 제사 드리던 그러한 제단들을 다 없애지 않았느냐. 그런데 너희의 신이, 그 여호와라는 신이 너희 왕을 도울 리가 있느냐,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참 그들의 신관답지요. 예루살렘에서만 하나님께 경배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 일을 행한 것을 지금 빗대어서 조롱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십 절 말씀에 삼십육 장 십 절에 내가 이제 올라와서 이 땅을 멸하는 것이 여호와의 뜻이 없음이겠느냐? 너희의 신이 허락지 아니하면 내가 여기 와서 너희를 치는 일이 가능하겠느냐? 또 이렇게 하나님을 모욕하고 멸시합니다. 아주 다양하게 멸시해서 그 악한 자들이 그 누구를 이게 항복시킬 때는 온갖 저주의 말을 퍼붓고 조사받다가 그 모욕감을 견딜 수 없어서 떨어져 죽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 가면 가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듯이 그냥 모욕을 준다는 거죠. 네가 회장이야? 이렇게. 당신이 회장, 평소에 그냥 높이 받으시던 분들이 그냥 네네네 막 이렇게 하시던 분들이 거기 가서 네가, 네가 회장인가 봐? 이렇게. 당신이 회장이야? 이런 식으로 모욕을 당하면 사람이 그냥 가는 겁니다. 정신이 그냥 간대요. 우리 참 크리스찬들이 순교를 당한다고 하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만큼 강한 거죠. 또 모욕과 협박 이런 걸 받아도 하나님께서 내 평생 한 번도 나를 모른다고 하신 적이 없는데 우리 주님이 내가 어떻게 주님을 모른다고 할 수 있겠어? 폴리갑이라고 하는 요한의 제자 그 감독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순교를 행하셨죠. 이렇게 모욕한 겁니다. 혹시 신이 있다 할지라도 십팔 절부터 이십 절에 보시면 혹시 니네들이 섬기는 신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멸망시킨 나라에 신이 없었느냐? 그 나라들도 다 나름대로 신들이 있었다. 그런데 십팔 절에 혹시 히스기야가 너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할지라도 꾀임을 받지 말라. 열국의 신들 중에 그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하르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스발와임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여기 보면 사마리아가 스발와임의 신들이라고 하는 신을 섬겼나 보죠. 이방의 신들을. 그랬는데 다 내가 물리쳤다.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가 자신의 손으로부터 예루살렘을 구원할 수 있다라고 믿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그랬더니 이 말을 보고받은 히스기야 왕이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베옷을 입고 자신을 감싼 채로 여호와의 전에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은 그것이 위기든지 기쁨이든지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장소가 중요하지 않다. 장소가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는 솔로몬의 그 성전이었기 때문에 그 성전이 특별히 중요하다. 솔로몬이 무엇이라고 낙성식 때 기도했습니까? 하늘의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간의 손으로 지은 이 조그만 이 전에 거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이 거기 와서 딱 거하여 제한되어 계시는 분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솔로몬 자신도 누구보다 명백하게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발생하면 어떻게 한 겁니까? 하나님의 전으로 나아갔습니다. 왜? 그것이 상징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제단을 찾아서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호소합니다. 해산케 되었으나 아이를 낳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산모도 위험하고 어린아이도 위험한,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로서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삼십칠 장 삼 절에 하나님 여호와께서 랍사게의 말을 들으셨을 것이라. 그가 그 주 앗수르 왕의 보내심을 받고 사시는 하나님을 훼방하였은즉, 신성모독을 행했다는 것이죠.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 말에 견책하실까 하노라. 그런즉 바라건대 당신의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거민들 위하여 기도해 주시오. 이렇게 이사야 선지자에게 요청을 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랬더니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아시리아 왕 안에 한 스피릿을, 한 영을 넣어서 그로 하여금 루머를 듣고 돌아가게 할 것이다. 그리고 그 자신의 땅에서 칼에 죽게 할 것이다. 십 절 말씀에 보라, 내가 스피릿을, 어떤 그 영을 그의 속에 두어서 그가 어떤 루머를 듣고 풍성을 듣고 그 고토로 돌아갈 것이며 또 내가 그를 그 고토에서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랬더니 구 절 말씀에 보면 앗수르 왕이 구스 왕 디르하카의 일에 대하여 들은즉 이르기를 그가 나와서 왕과 싸우려 한다 하는지라. 앗수르 왕이 라기스, 라기스라, 라기스가 아까 삼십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었는데 이 립나 어디까지 올라왔냐면 이 왕이 립나로 올라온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십 킬로미터 더 가까이 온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부터 남서쪽으로 약 이십사 킬로미터 지역에 있는 그 성에서 싸우고 있다가 무슨 이야기를 듣게 되었냐면 구 절 말씀에 구스왕, 쿠시죠. 쿠시가 아주 강대한 나라였는데 그 애굽의 마지막 왕조라고 합니다. 이 디르하카라고 하는 왕이 좀 강력한 왕이었나 보죠. 그 디르하카 왕이 자신을 상대해서 치러 온다는 말을 들은 겁니다. 그래서 후퇴했어요. 그러니까 남쪽에서는 구스 왕이 올라온다고 하고 뒤쪽에서는 예루살렘은 항복하지 않고 이런 상황이 되니까 이 왕이 이제 겁을 먹은 겁니다. 그러한 상태가 된 겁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다시금 산헤드립의 편지를 듣고 들고 들어가 하나님 앞에 펴놓습니다. 초반에, 초반에 어떻게 하려고 했습니까? 조공을 바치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 히스기야가 한 번, 두 번 무엇을 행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대표적 사건만 이렇게 기록해 놓은 것이지. 그래서 편지를 들고 하나님 앞에 펴놓습니다. 삼십칠 장 십칠 절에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어옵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 보시옵소서. 하나님이 눈이 있으신가 없으신가? 하나님은 무슨 눈이, 영이신데 무슨 눈이 있고 없고 이런 게 아닌 것이죠. 그렇지만 그만큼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인식한 겁니다. 하나님이 여기 오셔서 정말 자기가 펴놓은 이 그 편지를 보실 수 있는 분인 만큼이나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인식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를 들으실 수 있는 귀가 있으시고 보실 수 있으신 눈이 있으시다고 하리만큼 우리는 하나님을 실제적으로 그렇게 음, 의뢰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귀를 기울이사 들으소서 오 여호와여. 그러면서 십팔 절에 과연 여호와여 앗수르 왕들이 과연 열국과 그 땅을 황폐케 한 건 맞습니다. 현실에 대한 직시, 이것이 분명합니다. 하나님 지금 어쩔 수 없다는 상황을 잘 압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그냥 겁을 모르는 일반 사람들이 이렇게 우습게 말하는 겁대가리가 없는 사람들이 아닌 겁니다. 현실에 대해서 슬퍼할 줄 알고 다윗처럼 시글락에서 당했을 때 그냥 고통스러워할 줄도 아는 사람입니다. 그냥 자연인으로서는 똑같은 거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기를 내는 것입니다. 누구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용기를 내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은 그러합니다. 원래 겁없는 사람들이 아닌 것입니다. 똑같은 사람인 것이죠. 그러나 우리의 힘이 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십팔 절에 십구 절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나, 어, 아시리아가 멸망시킨 나라들 안에도 많은 신들이 있었지만 왜 그 나라들이 멸망했느냐? 그것들은 신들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것들은 사람이 돌과 나무로 만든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아시리아 왕이 그 나라들을, 그 신들을 섬기고 있던 그 나라들을 멸망시킬 수 있었지만 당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옵소서. 이렇게 호소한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알게 하옵소서. 당신 홀로, 이십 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만국으로 주만 주 홀로 여호와이신 줄 알게 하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본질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저도 이 집사님들, 우리 형제님들이 서로 도와서 이렇게 하려고 하다가 돕다가 성도가 성도를 돕다가 둘 다 망했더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치욕을 봐주실 수 있으시겠는가? 결코 그것을 용납지 아니하실 것이다. 그래서 용기를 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형제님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는 지금 상황이 집사님이 집사님을 돕다가 또 누굴 돕다가 집안이 뭐 다 날아가게 생긴 그러한 상황에 지금 직면해 있지만 다른 교회에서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의 사람들도 같은 교회 성도들끼리 이렇게 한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성도가 성도를 돕다가 둘 다 망했다. 결코 허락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뭐 돈을 벌자 말자 이것이 아니고 교회 역사에 하나님께서 남겨두실 겁니다. 역사로. 무엇 때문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이 극심한 파산의 위험에서 구원하사 천하만국으로 예수님을 알고 있는 사람이나 알고 있지 못한 주변의 사람들로 하여금 주만 여호와인 줄 알게 하소서 라고 해서 우리가 간구하는 것입니다. 장엄한 기도입니다. 원수의 위협 앞에서 굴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두려움 없이 장엄하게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딸들이 산헤립을 경멸하게 될 것이다. 이십삼 절에 신성모독을 행한 그를 돌아가게 할 것이다.
이십구 절 말씀에 네가 나를 거스려 하나님을 거스려 분노함과 네 오만함이 내 귀에 들렸으므로 내가 갈고리로 네 코를 꿰며 자갈을 네 입에 먹여 너를 오던 길로 돌아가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그러면서 삼십 절에 보시면 왕이여 이것이 왕에게 징조가 될 것입니다. 금년에는 나무로부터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을 것이요 제이 년에도 거기서 난 것을 먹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삼 년에는 심으십시오. 그리고 거두시고 포도나무도 심고 또 그 열매를 먹으시오. 달리 말하면 지금 이 위협 때문에 무엇을 할 수 없지만, 그래서 금년과 내년에는 그냥 자라난 것을 먹을 수밖에 없겠지만 제삼 년째 되면 이제 돌아가서 다 위협이 끝날 테니까 그때 심기도 하고 포도나무도 또 심기도 하게 될 것이요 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완연한 회복이 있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후로 어떻게 하셨습니까? 여호와의 천사가 나가서 아시리아 캠프에서 십팔만 오천 명을 염병으로 치는 것이지요. 삼십육 절 여호와의 천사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 십팔만 오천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라. 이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하더니 두 아들이 아들의 손에 죽는 겁니다. 위기는 그렇게 하나님을 만날 때입니다. 극심한 위기일수록 하나님을 더 만날 기회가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이에게 그렇게 만날 기회를 허락하십니다. 제자들이 언제 주님을 주로 만났습니까? 풍랑이 불 때, 우리가 이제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할 때 우리 주님의 어떠하심을 보게 됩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뭐 이렇게 오병이어 떡, 아유 기적, 아유 베푸시는구나, 어 이게 뭔가 좀 잘 되네, 아유 뭔가 형통하네, 평안하네. 물론 그것도 기쁨과 감사이지만 위기야말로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는, 그래서 제대로 만난 그것으로 인해서 신되심을 알게 되는, 우리가 인생의 과거에 직면했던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내신 그때를 결코 잊지 아니하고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하고, 오늘 직면했던 것들을 잘 기록으로 남겨놨으면 좋겠습니다. 기록으로. 위기가 있을 때마다 이 저 일기를 써놓으면 좋습니다. 저도 그래서 대학교 때 일기를 써놨어요. 대학교 일 학년 때 제 아내가 헤어지자고 그래가지고 뭐 인생에 그런 슬픔이 없었어요. 그냥 뭐 사는, 사는 기쁨이 없더라고요, 정말. 그래서 아, 시련을 하면 이렇게 자살을 하려고 그러는 거구나. 그냥 아침에 일어나는데 세상이 무엇을 하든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제가 일기장에 써놨어요. 하나님이 이 경옥이하고 결혼만 시켜주시면 내가 하나님 앞에 무엇이라도 내가 할 거다. 내가 <laughs> 거기 이렇게 지금도 우리 저 삼 층에 제 방에 그 일기장이 있어요. 그래서 가끔 제가 이렇게 열어봐요. 제 아내한테 잘해줘야 되는데 이게 어, 잘해줘야지. 그때 내가 이런 마음으로 했었었는데. 그러니까 <laughs> 위기에 직면하면, 그래서 제가 막 벽을 주먹으로 쳤어요. 그냥 그 돌아오면서 헤어지자고 그래가지고 너무 슬프니까 이 벽을 이렇게 주먹으로 쳐서 막 주먹도 아프고. 열정의 사나이였죠. 그래서 얻게 되지 않았습니까? <laughs> 그래서 참 감사하고 돌이켜보면, 거기 돌이켜보면, 그래서 위기에 직면하면 권고해 드리는 거는 일기장에 써놓으세요. 지금의 고통. 그러면 나중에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셨구나 할 수 있는 그 기록이 되어집니다. 저희 아버지께서도 돌아가시기 전에 한 다섯 권으로 하나님께서 위기에 직면했던 날들로부터 구원해 주신 것을 다 기록해 놓으셨어요. 우리 자녀들한테 주시기 위해서 한 권을 제가 가지고 있어요. 우리 힘내시면서 또 우리 현재 직면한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놓고 엎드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할렐루야 할 날을 함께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옷을 찢으리만큼 그리고 베로 자신의 몸을 가릴 수밖에 없는 그 슬픔 가운데서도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갔던 히스기야를 기억합니다. 그 히스기야를 긍휼히 여기시고 자기 백성을 긍휼히 여기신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현재 직면해 있는 그 어떤 것들이라 할지라도 우리 주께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해결해 주시리라.